여러분들 혹시 나는 솔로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? 나는 솔로의 부산대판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면 해봉을 가세요. 내가 영숙이가 돼 있고 내가 영호가 돼 있을 거예요. 자, 여러분, 저는 지금 현재 부산일보 편집부장으로서 그리고 부산대학교 동문으로서 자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멋지고 예쁘고 자랑스럽게 활동할 수 있는 역량을 충분히 가지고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해외봉사단도 꼭 다녀오시고, 그리고 멋진 꿈, 멋진 인연, 더 가까이는 나의 짝을 만든다는 의미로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뭔가 하나에 미쳐보세요. 저는 해외 봉사단 기간 동안에 연애에 미쳤었거든요. 학교에 머무르는 시간 동안이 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열정적이었고 재밌는 시간으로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하시면 사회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있을 거예요. 두 팔 벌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역량이 있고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기 때문에 멋지게 사세요. 그러면 인생은 더욱더 즐거울 거예요. 화이팅!